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 국민연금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했는데 조기 수령하고 있던 사람이 아차하고 저의 방송을 듣고서 그렇다면 이 엎질러진 물인데 어떻게 할까요? 하고 얘기를 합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은 아닙니다. 주워 담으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 국민연금 조기 수령하고 있는데 과연 그 콘스탄트 김이 임의계속가입 최고보험료 내면 좋다고 하는데 이미 가입을, 임의계속가입을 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여러분 선, 여러분은 현명한 인간 아닙니까? 그렇다면 현명한 선택하셔야 되겠죠. 버스를 잘못 타고 갔다. 예를 들어서 뭐 광주를 가야 되는데 부산행을 탔다 이거죠. 부산행 버스를 탔다 이거죠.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종점까지 가면 절대로 안 되겠죠. 그러니까 바로 인식하는 순간 내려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요, 황당하게도 부조리한 사람이다. 타고 온 시간이 아까워서 내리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매몰 비용을 반드시 경제학에서는 잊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다 복구될 수 없는 비용이거든요. 버렸다면은, 손해봤다면 무조건 버리고 새로운 현명한 선택을 해야지 추가적인 그러한 그 비용 손해를, 손실을 더 이상 그 겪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했다 이거죠. 제가 가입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가입했다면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해지해야 되겠죠. 즉시 해지해야 됩니다. 손해가 나더라도 해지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이럽니다. 내가 삼 년 동안 납부했는데 지금 해지하면 오백만 원 손해다. 하지만은 칠 년 더 기다리면은 원금 도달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렸다 그때 해지할래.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칠 년 동안에 기다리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돈을 또 납부해야 되거든요. 차라리 지금 오백만 원 손해보고 그 환급금하고 앞으로 칠 년간 낼 돈 그것을 투자한다면 칠 년 뒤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원금이 아니라 원금의 몇 배 그 이상을 더 확실하게 챙길 수 있으니까 손해가 나더라도 지금 당장 해지하는 것이 가장 많은 손해를 줄이는 길, 최선의 방법이니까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수백만 건 이상, 수천만 건 지금 연금보험 가입했거든요. 그 중에 대부분은 다 무조건 해지해야 됩니다. 연금 개시 건도 무조건 일시금으로 받아야 됩니다. 연금 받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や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조기연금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요새 뭐 거의 백만 명에 육박합니다. 구십사만 명 정도 이상이 됐는데요. 지속적으로 조기연금을 수령합니다. 물론 노후생활비가 너무 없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조기연금 수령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렇지 않다면요, 예를 들어서 먼저 받는 것이 좋다, 조기가 좋다고 잘못 판단하면 곤란합니다. 정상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렇다면요, 제 말을 듣고 나서 조기연금 수령하다가 일 년 수령하다가 그렇다면 조기연금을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조기연금 신청하고 받다가 반드시 좀 더 많은 연금을 받고자 한다면 반드시 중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국민연금 임의 계속 가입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조기연금을 수령하면서 임의 계속 가입도 하면 안 될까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절대 불가합니다. 왜냐하면 연금 수급이 됐다면 더 이상 낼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기연금을 중단해야 됩니다. 중단하면 오 년 동안, 이제 사 년 동안 임의 계속 가입을 할 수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일 년 동안 못했다. 육십 세부터 못했다. 그런 것은 추납이 안 되니까 이 손해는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육십오 세 기준으로 연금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육십 세 조기연금 기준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연금 수, 수령 연령이 육십삼 세, 육십사 세 되다 보니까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조기연금을 받게 된다면 반드시 중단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중단하게 된다면요, 노령연금액이 당연히 많아지겠죠. 왜냐하면 중단했으니까 육 퍼센트 감액 안 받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일 년 받다가 사 년을 중단해버리면 정상 노령연금을 받는 것이죠. 그럼, 그러면은 약간 손해가 나더라도 정상 노령연금 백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사 퍼센트를 받으니까 괜찮죠. 만약에 오 년 조기연금 했으면 칠십 퍼센트밖에 못 받는데요. 그 다음에 연금 개시 전까지 공짜 보장도 받죠. 장애보장, 사망보장도 받으니까 좋습니다. 이래저래 좋죠. 노령연금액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 조기연금을 중단하고 기다린다면은 임의 계속 가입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노령연금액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불꽃을 태워서 엄청난 노령연금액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연금 개시 전까지 당연히 공짜 보장도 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조기연금 신청한 분이 노후생활비가 전혀 없으면 임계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하지만 여러 가지 조건으로 그 조기연금 뭐 백만 원 받는데 그걸 누군가 대체해 줄 수 있다. 그러면 반드시 이것은 정상 노령연금으로 바꿔놓고요. 중단하고 임의 계속 가입을 계속 해야지 효과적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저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 꼼짝마금융 동물과 자연 이야기 이북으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천 원밖에 안 됩니다. 실물도 있고요. 자, 그런데 임의 계속 가입을 하라고 했더니 임의 계속 가입을 뭐 언제까지 하면 좋을까요? 물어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칠십 세까지 하면 안 될까요? 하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연금 개시 전까지만 해야지 가장 최적의 유리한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임의 계속 가입한다면 효과가 없습니다. 연금액에서 엄청난 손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주는 사람, 여러분 편에 종합자산관리사가 필요하죠. 이거 잘못 선택하면요, 조기연금 신청했다, 임의 계속가입을 뭐 육십오 세 이후에 됐다.
이랬을 때 빚어지는 손실은요, 수천만 원, 수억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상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미래 가치다 보니까요. 이러니까 순간의 선택이 엄청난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야기시킬 수 있는데 평생 노후생활 사십 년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통해서 올바른 컨설팅과 올바른 조언을 통해서 엄청난 돈을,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편에서 항상 조언해주는 현명한 멘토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정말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성공적인 은퇴 설계, 노후 준비, 자산관리, 투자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관리, 아니면은 절세관리도 가능하겠죠. 괜히 공짜 컨설팅에 유혹에 빠져갖고 들어갔다가 공짜 컨설팅 받고 제대로 된 컨설팅도 아닌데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종신보험, 기타 그런 상품들 가입하면 여러분은 정말로 폭망하게 됩니다. 자, 이 방송을 보니까 여러분한테는 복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인생은 복불복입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러니까 자신의 편에서 반드시 조언해주는 여러분만의 집사, 경제, 금융, 자산관리, 절세, 투자, 집사, 이 사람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없는 겁니다. 공짜 컨설팅에 속았다. 여러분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값 치르고 컨설팅을 제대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제값을 일을 줬다. 구십구를 가져가면 될 거 아닙니다. 아니, 아, 가져가면 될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일을 주는 게 아니라 영 점 영일밖에 안 줄 겁니다. 구십구 점 구구를 여러분이 가져갑니다. 낸 돈 대비 만 배, 십만 배 그 이상을 효과를 거둔다면 반드시 유료 컨설팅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뭔가 팔지 않는 사람한테 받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염불보다 제법에 관심이 있으면 안 되고, 고양이가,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기면 절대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 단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 제가 삼천사백여 차례 이상의 브이아이피 컨설팅 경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방 보면 알겠죠. 저도 뭐 전문가라고 자부하거나 제 제자나 학생들이 전부 다, 다 그렇게, 후배들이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종합적인 전문가, 저만한 전문가가 없다고 후배들이 자꾸만 얘기를 합니다. 이구동성으로 열 가지 이상의 전문 분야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삼 대에 거쳐서 백 년간, 아니죠. 삼십 대 천 년, 만 년 동안 세금 우산 펼쳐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갖가지 엄청난 절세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일일 날도 하고요. 칠월 이십이일 날은 특별하게 서울 북악스카이웨이에서 하겠습니다. 팔각정 이 층 하늘 레스토랑이고요. 오시는 법 참조해 보시고 칠만 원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십시오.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 성함입니다. 칠만 원 입금하시면 거기서 다, 간단한 다과나 이것까지 다 포함된 금액이 되겠습니다. 오시는 분은 제 저서에 사인해 드리거나 이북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하늘 레스토랑의 전경인데요. 정말로 멋집니다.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결혼하셨던 분들은요, 서울에서 결혼하면 남산이나 이렇게 팔각정에 신혼여행을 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다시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노스텔지어가 아닐 수가 없죠. 그런데 여기서 힐링도 할 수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그 자체도 엄청나지만 좋은 곳인데요. 사방으로 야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남산의 야경, 야경 멋지 않, 멋지지 않습니까? 반대편은 평창동 세검정의 야경도 볼 수 있고 삼백육십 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시면서 운전연습도 하면 좋겠죠. 거의 한계령의 축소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시는 방법 잘 모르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거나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자산관리 콘서트를 매주 토요일 날 오전 열 시에 하고 있습니다. 콘스탄트 기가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참가비 오만 원 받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자, 주제가 엄청나죠. 은퇴 설계, 노후 준비, 아니면 국민연금 많이 받는 법, 주택연금, 그, 그 연금보험 어떻게 할지 이 처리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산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보험 및 금융상품 평가 분석 확실히 해야지 자산 재배치를 할 수가 있겠죠. 증여세, 상속세, 종소세, 건보료, 법인세, 양도세 등 절세 전략 다양합니다. 오만 원 내고 오백만 원이 뭡니까? 오천, 오억, 오십억 이상의 효과를 거둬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마을버스 타고 오는 카페에서 하겠습니다. 카페는 저랑 관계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 자산관리요, 반드시 공짜라고 하는 것에 눈이 멀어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연세가 많이 들었잖아요. 현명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공짜 있습니까? 공짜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분의 그 살을, 피와 살을 갉아먹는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당연히 그렇다고 봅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연봉 이억 삼억 받는 사람이 왜 맨날 뭐 재능 기부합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한테 쓰레기, 연금보험, 종신보험, 기타 말도 안 되는 아이에스에이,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상품을 팔기 위한 꼼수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은요, 제밥에 관심이 많고 연불에 관심이 없는 사람한테 잘못 낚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현명한 선택이 필요하겠죠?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